건물의 안전성은 건축 과정도 중요하지만 올바른 유지 관리에 의해 좌우되기도 한다. 특히 건물의 균열된 틈을 메우고 물샐 틈 없이 방수 처리를 하는 것은 건물의 수명을 늘리고 사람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하는 비결. 방수 공사를 통해 건물과 사람을 모두 안전하게 지키는 기업이 있다. 방수 공사의 경우 효과가 뛰어나고 수명이 길면 시공이 복잡하고 기간이 오래 걸렸고, 시공이 간편하면 내구성이 약하다는 등 보완해야 할 점들이 많았다. 그러나 이 기업에서는 기존 공법의 단점은 보완하고 장점만을 살린 새로운 공법을 개발했다.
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밟는 길은 아니야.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발을 흔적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.
때로는 낯설고.